복식호흡의 복압을 얘기하잖아. 호흡의 압력을 얘기하잖아. 자, 주먹을 꽉 쥐잖아. 한번 줘봐. 나도 쥐고. 근데 예를 들면 내가 본인보다 힘이 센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이 정도로 꽉, 이 정도 줘요 하고 줬어. 근데 본인은 막 세게 줘도 내가 진 것보다 힘이 약한 거야. 예를 들면. 그러면 나는 이 정도로 줘서 내가 50을 쥐고 있는데 본인은 최선을 다해 50인 거야. 근데 어떠한 노래는 60이 필요해. 그러면 50이 맥시멈인데 60 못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 복압이라는 걸 연습을 할 때는 생각보다 텐션감이 많아야 돼. 초반에 연습할 때는 좀 자극 라인이 좀 많이 들어오게끔 연습을 해주는 게 좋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lip trill도 그렇고 스라는 것도 그렇고 호흡을 뱉는 연습도 그렇고 그거 자체가 복압을 키우기 위함인 거잖아. 뭐 이게 맞고 저게 맞고 그게 맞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를 들면 1번은 누가 좋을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2번의 방법이 좋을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5번의 방법이 좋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다양한 어떤 방법들이 있는 그 중에 자기가 한 번씩 해보면서 찾아가는 거야. 흉식과 복식이 있잖아.
네.
그럼 다 뭘 하라 그래?
복식호흡.
그럼 왜 복식 호흡을 해야 돼?
노래할 때 복식호흡 해래요.
그럼 왜 그래? <laughs> 그럼 왜 흉식 호흡은 안 되냐고. 흉식은 뭐 저 나라 호흡법이고 복식은 우리나라 그거냐고. 그 개념이 아니잖아.
네.
흉식 호흡과 복식 호흡을 하는 이유는 흉식은 횡격막의 움직임이 더디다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주자. 숨을 최선을 다해서 가슴으로 끌어당긴다고 생각을 하고 배에 손 딱 대고 숨을 쫙 마셔볼래? 그럼 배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지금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쭉 올라왔잖아 지금. 그 배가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자, 아랫배가 지금 들어갔어. 그럼 이 상태에서 안녕하세요를 해봐. 그럼 소리가 어째 붕 떠 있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미 이 어깨가 열리고 어깨가 들리고 이게 다 올라붙어 있잖아. 그럼 얘도 올라붙을 거 아니야.
네.
이렇게. 그 상태에서 노래 어떻게 하냐고. 그리고 횡격막은 내려와야 돼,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이 골 때리는 거야 이게. 쉽게 생각하면 흉식으로 하면 배가 들어가요. 이렇게 당겨 넣으니까 배가 들어오면서 위가 부푸니까. 근데 복식을 하게 되면 자, 여기가 부풀잖아. 여기가 쉽게 생각하면 횡격막이 쭉 내려와 준다고. 내려오면서 장기들이 쭉 밀려. 이 내려온 압에 의해서. 그래서 배가 나온다고. 숨이 들어가서가 아니야. 이 누가 숨 들어가서 뭐 이런 얘기를. 폐로 숨이 들어가지 어디 배로 들어가냐고. 잘못 알고 있는 거지. 그럼 폐가 막 부풀라고 여기까지 내려오냐고. 그럼 배가 나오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횡격막의 움직임이란 말이야. 그래서 복식호흡이라는 걸 하게 되면 배가 나오게 된다고. 횡격막이 이렇게 부풀면서 몸이 이렇게 있으면 튜브 낀 것처럼 전체가 넓어진다고 생각해주면 좋다고. 오케이? 명치에서 살짝 밑에 손 대봐. 거기서 기침 한번 해볼래? 그럼 뭐 어떻게 돼?
톡 튀어나와요.
거기를 횡격막 쪽이라고 보면 돼. 쉽게 생각하면. 그러면 뱉어봐. 걔 어떻게 돼? 나온다고. 이게 나오게 돼. 그러면 이 등 라인도 거기도 톡톡 열린다고.
이렇게.
그래서 등도 잘 써줘라는 얘기가 있단 말이야.
등으로 호흡해라는 그 말이 그 말이구나.
등에 콧구멍이 달려있는 게 아니야. 그럼 두성은 머리에도 되겠지. 그래서 내가 용어라는 거에 갇히지 말라는 거야.
네네.
그 비성 코에서 나오니? 그 흉성 가슴에서 나오니? 그러면 마이크를 계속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잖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잖아. 믹스 보이스라는 것도 그냥 잘 섞이는 라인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진성에서 가성으로 넘어갈 때 쉽게 생각하면 저음에서 고음 넘어가는 이 섞이는 거, 흉성에서 두성 가는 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다 달라. 일단은 믹스가 되고 뭐가 되고 이를 떠나서 잘 섞여줘야 돼. 그러니까 고음은 저음처럼 내는 게 아니잖아. 자, 저음과 고음의 특징이 뭘까?
저음은 낮은 호흡, 고음은 높은 호흡.
그럼 소리의 질감에서는 뭐가 차이가 날까?
고음은 좀 얇고 가는 느낌이 있고 저음은 두껍고 울림 있는?
그렇지.
네.
그럼 이거의 차이가 있잖아. 그러면 내가 고음에서부터 저음으로 연결을 해야 돼. 두꺼운 소리가 점점 점점 어떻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아, 얇아져야 되네요.
그러면 일단 이거를 박아놔야 되잖아.
네.
그리고 아까 호흡 얘기했잖아. 낮은 호흡에서 점점 점점 높은 호흡으로 바뀌어줘야 되잖아. 이런 느낌만 주는 연습을 머리로 해놓고 해줘야 뭐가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래도. 근데 사람들은 고음을 낼 때 어떻게 할까? 지르잖아.
네.
그러면 얇아질까?
지를
굵어질까?
얇아지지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 지르는데 어떻게 얇아져? 화를 내는데 야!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 얇아져야 되는데, 그래서 지르지 말라는 거야. 지르면 어떻게 돼? 얇은 느낌이 못 나잖아.
못 나요.
그리고 믹스가 될 때 립트리를 많이 시킨다고. 립트리를 해봤잖아. 잘 돼?
잘 되는 느낌으로 하잖아요. 가성이 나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또 헷갈리는 게, 고음을 잘 빼줘도 잘 이렇게 연결이 돼도 이건 가성 같은데요?
네.
이런 경우들이 많다고.
네.
가성을 함부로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 가성을 잘못 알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다고. 그럼 내가 야! 이건 뭐야?
반가성.
반가성은 뭐야? 반은 가성이고 반은 진성이라는 얘기잖아.
약고
약고음. 그 봐봐, 명칭이 너무 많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인은 가수야. 자, 내가 이제 예를 들면 작곡가야. 그러면 이제 편집자님 여기서는 약고음을 써서 여기서는 가성으로 가주시면서 갑자기 여기선 두성으로 강하게 밀어주시고 여기서는 진성이 내려와서 마무리해주세요. 이렇게 했어. 아니, 수학 문제품 이렇게 노래를 하냐고. 그러니까 약고음이고 뭐고 뭐 아무튼 이런 거를 다 떠나서 그 가성이라는 그 구간의 성질을 한번 알아보자고. 좋은 가성이 있고 나쁜 가성이 있잖아. 여기서 좋은 가성과 나쁜 가성의 핵심은 뭘까?
성대가 붙었나 안 붙었나.
그게 핵심이잖아. 그럼 걔를 붙이려면 성대를 내가 갖다 붙이면 될까?
그건 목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대를 쓰라 써! 뭐 성대를 어떻게 붙여요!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 성대를 쓰고 뭐 하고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나는 그걸 그렇게 쓰게 하게끔 하니까 더 목에 의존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안 나는 사람 문제가 아니라 잘 그냥 고음이 잘 질러지시는 분들, 음이라는 게 들리게 되면 어떻게 하려고 할까?
낼라고.
그렇지. 그 뭘 쓰겠냐고 당연히.
목.
그래. 그러니까 나오니까 목을 먼저 반응을 시켜버린다고. 그게 아니라 호흡을 뱉어지고 소리가 붙어 들어오는 게, 예를 들면 이게 아를 할 수도 있고 아를 할 수가 있다고. 그럼 두 소리가 차이가 날 거 아니야. 그럼 뭘 선택을 할까?
뒤에 좋은 걸로.
그 뭐가 왜 좋게 들려?
편안하고 감미롭게 들려요. 그리고
왜 그럴까? 내가 목을 썼을까?
아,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가성을 접근할 때 방법들이 있잖아. 높은 호흡을 뱉어줘야 되고 성대는 벌려야 돼, 닫아야 돼요.
다들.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라도 하라는 얘기가 나온다고.
아,
그럼 이거가 적응이 돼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
좀 풀어줘야 되네.
그렇지. 근데 이것도 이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무조건 호흡이 먼저 좀 지나가주라고. 1번으로. 높은 음을 내더라도 가성을 내더라도 시작의 부름에 나는 고민한다 랑 나는 고민한다 랑 차이가 나 안 나?
나요.
이걸 귀로 들었을 때 차이를 들을 수가 있어야 내가 쫓아갈 수가 있잖아. 자, 이 두 소리를 내도 그 차이를 모를 가능성이 높겠죠. 왜?
모르니까 그 소리를 해보지도 않아요.
그래, 내보지도 않았고 듣지를 않거든.
네.
일단 이 두 소리를 들으려면 일단 뭐가 돼야 되냐면 내가 관심이 일단 있어야지, 소리에. 그리고 지속적으로 들어와야지. 그래야 이 구분이 간다고. 그러면 자, 좋은 가성은 고음으로 바뀐다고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가성으로 내는 음까지는 내가 소리를 진하게 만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소리가?
진해져요.
흔히 얘기하는 그 가성에서 쭉 진해지잖아.
네.
고음을 내려면은 호흡만 높아도 안 돼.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겠어? 결국 소리는 어디서 나?
성대.
성대에서 나잖아.
네.
그러면 저음과 고음에서 소리 질감의 차이가 뭐라 그랬죠?
저음은 두껍고 고음은 얇고.
상대적으로 저음은 고음에 비해 두껍고 고음은 저음에 비해 상대적으로 얇단 얘기예요.
네.
그러면 성대가 늘어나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당겨져야 된다고. 그러면 그거를 먼저 만들 수 있어야 돼. 그래서 lip trill 같은 거, 허밍 같은 거를 하는 거예요. Lip trill도 1번, 2번이야. 그러니까 두 개가 잘못된 거겠죠.
네.
1번은 어떤 느낌일까?
그냥 목 쓰는 거랑 별반 다를 거 없는 거죠.
그렇지. 그냥 갖다 민 거야, 소리를. 지르는 방법처럼. 2번은 어떻게 됐어요?
이번에 이제 lip trill을 좀 관심 있는 사람이 1번 아닌 것 같아서 아, 올려봐야겠다 하면 나오는 소리 2번.
그렇지. 힘이 빠져서 탕 하고 넘어가죠.
네.
요 두 가지가 그냥 이 두 가지가 끝이야, 보통. 근데 이렇게 lip trill을 시키는 트레이너가 있잖아요. 그럼 탈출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lip trill도 결국은 우리는 저음에서부터 고음까지 연결하는 이유는 이 호흡이 안 끊어지고 소리가 풀리거나 세지거나 하지 않는 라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lip trill도
이걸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호흡의 압을 쭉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호흡이 계속 나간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근데 양이 고음으로 가면 갈수록 많아질까?
빨라져요.
그러니까 호흡은 빨라져야 돼. 자, 여기서 성대의 진동수가 낮아. 예를 들면 진동이 적어.
네.
그러면 어떤 음이 날까?
낮은 음.
그렇지. 그럼 고음이 되려면 빠르게 진동을 해줘야 되잖아.
빠르게.
자, 그러면 대충 생각이 이제 움직일 거 아니야.
네.
그러면 lip trill에서 저음에서 지금 고음으로 가고 있어.
네.
그러면 호흡의 속도가 어떻게 돼줘야 될까?
빠르게 계속 더 뱉어줘야 돼.
그렇지. 더 빨라져야 되잖아.
네, 네.
내가 호흡을 빠르게 뱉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성대만 있으면 되나?
아니.
리코더 같은 게 있어.
네.
그냥 세게 불면 소리가 이쁘나?
삐리릭 소리 나, 막 나가죠, 소리가.
그러니까 싸움 나. 그 계속 삑삑거리고 있으면 단소 불 때도 그냥 후 하고 불면 나?
네. 안 나요. 네.
그 공간으로 잘 밀어 넣어줘야 되잖아.
네.
소리도 그렇다고. 그냥 막 무작정 막 세게 뱉고 이게 아니라 이걸 내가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호흡 연습하라는 거야. 부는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그냥 막 때려 넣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립 trill도 똑같잖아. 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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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지면서 결국 소리는 앞으로 가 위로 가.
앞으로.
무조건 소리는 앞이잖아. 그럼 이 앞으로 잘 갈 수 있게끔 가다가 걸리지 않게끔 쭉 호흡이 올라오면서 목에 걸릴 때도 받쳐주면서 넘겨주고, 그러니까 요런 과정이 필요하단 말이지. 그럼 점점점 내가 호흡을 빠르고 높게 쭉 뱉어낼 수 있는 이 연습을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빨대 연습이 있다고. 물에 불면서 이 보글보글보글 되는 걸 최대한 유지를 시키면서 넘어갔다 내려오고 넘어갔다 내려오고 하게끔 만드는 거. 그러니까 그것들을 해줄 때 제대로 해야 된다고. 그냥 힘 다 빼고 음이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압력을 잘 받쳐주면서 소리 위치도 낮아지지 않게끔. 그러니까 윗입술 아랫입술이 있으면 웬만하면 전부 그냥 윗입술 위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 소리가. 저음에서도 웬만하면. 그렇게 맞춰놓고 시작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지.
그럼 성대가 많이 당겨지면 당겨질수록 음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당겨진 상태에서 더 많이 떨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렇지.
그럼 그 당겨진 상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건가요?
음에 맞춰서 가는 거지. 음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뭐 계속 당겨놓고 이렇게 부를 거냐고.
아.
<laughs> 저음은 안 해? 다 고음에만 신경 쓰냐고.
아.
그러니까 그걸 유연하게 움직여줘야지.
아, 아.
이렇게 이렇게. 그 호흡도 계속 힘만 주냐고. 그러니까 자, 쓰 하는 그 힘을 막 연습하고 막 하고 막 하는 거 하잖아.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힘을 주는 이유가 뭐겠냐고. 여기를 쓰는 거예요 라고 알려주는 거라고. 그래서 초반에는 자극을 주는 거잖아.
음.
운동을 하면 자극점을 내가 알아야 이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하듯이 호흡도 그 자극을 받을 수 있는 그 감각을 키워야 될 거 아니야. 그 감각을 어디서 키우냐고. 뭐 자다가 갑자기 영빨 받냐고. 막 로또 터지듯이 막. 아니라고. 써줘야지. 그래서 뱉는 훈련을 해주라는 거야.